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여덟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겸손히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었고요. 이번 마태복음 일에서 오 장은 마태복음 일 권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이때란 어떤 때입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라고 외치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줄 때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 세례에 예수님께서도 동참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세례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특히 유대인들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였습니까? 원래 유대인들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고 이방인들이 유대인으로 들어갈 때 이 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물로 세례를 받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의 씻음을 받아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 참된 천국의 백성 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의 의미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과 불로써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것, 모든 족속이 하나 되는 것과 또 우리가 연단받고 거룩하게 되는 깨끗함을 입게 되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사이에 무엇이 있었냐면, 즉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세례를 받는 것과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주는 그 사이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는 이 세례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례의 역사가 어떤 의미인지 오늘 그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을 이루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세례를 받으시러 나오는 예수님을 보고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즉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 이 세례는 회개 세례예요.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완전 사람이시고 완전 신이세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회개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할 수 있는 것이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러 온 사람이고, 즉 종이고, 예수님은 그 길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길 되게, 구원의 길 되게 만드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높으신 것이 당연해요. 그래서 일 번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것을 말렸나요?
예수님이 더 높으신 분이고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인데 더 낮고 죄가 있는 내가 예수님께 이 회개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지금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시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대답이 바로 십오 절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십오 절과 십육, 십칠 절이 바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야 되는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그 첫 번째 의미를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자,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의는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모든 의. 의는 누구의 기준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즉 모든 의를 이룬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이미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선언한 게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봅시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인데 무엇을 지고 가요? 세상 죄를 지고 가요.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한 문제의 해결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순종하는 것이 바로 모든 의를 이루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말씀을 한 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회개의 세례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물에 들어가는 것이 죽음을 의미해요. 무엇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는 거예요. 이제 죄의 문제는 그리스도에게 다 넘기고 죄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된 거예요? 일으키셔서 의에 대해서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로 다시 살아남의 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즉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그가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시는 것에 우리가 동참하여 그의 죽으심과 함께 죽고 그의 살아나심과 함께 사는 새 생명 얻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 새로운 의미라기보다는 더 확장되고 더 완성된 의미죠. 무엇에 비교해서?
회개 세례에 비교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길 원합니다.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길 원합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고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길 원합니다. 라고 할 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바로 이 세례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 같은 것에서 자주 보다시피 이 당시의 세례는 어땠어요? 침례였어요. 요단 강가에 나왔다는 건 뭐예요? 요단 강에 푹 들어갔다가 온몸을 적시고 나오는 거예요. 즉 물에 들어가 죽고 새 생명을 얻어서 생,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새 생명을 얻는 새로운 세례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세례의 의미를 우리에게 더욱더 부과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의 의미를 갱신시키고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의미의 첫 번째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 십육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자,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대로 세례를 받고 나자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물 밖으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성령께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이 장소가 어떤 장소가 된 거예요? 성령의 임재하심을 우리에게 직접 목격하게 하시는 첫 번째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칠 절을 보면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세요. 지금 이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역사가 지금 이 역사를 주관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주관하시는 역사의 핵심이 뭐예요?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 세례가 성령 세례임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을 다시금 선포해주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에요? 바로 구속사예요. 우리를 살리시는 이 구속의 역사예요. 이것이 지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계획을 이루러 오신 분이 누른 거예요. 성자께서 이 계획을 성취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성취된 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란 거예요? 바로 성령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세요. 그래서 구속사는 성부께서 계획하시고 성자께서 성취하시고 성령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내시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그 길을 가고 있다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라고 사람들에게 선언해주고 있어요. 선언하는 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이 모습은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례의 의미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다시 사는 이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로 우리가 이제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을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증거하나요? 이 대답에 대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바로 하나님과 동등되신 바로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게 하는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하는 삶을 살게 되냐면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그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즉 이 세례가 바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바로 이 역사를 통해서 너희들이 새 사람됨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을, 나의 자녀됨을, 나의 제자됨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고 계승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사가 우리 삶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생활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를 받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놀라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이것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거거든요. 살아나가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세례교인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세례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장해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미리 알게 하시기 위해서 바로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받게 하시고 이 세례의 역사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 일에 동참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 이 구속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라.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살아라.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세례 장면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은혜입니다.